거기는 UV 차단이 되는 서머 점퍼가 한 벌이 가는 거고요. 원피스부터 출발해서는 흡활속건의 기능이 있다는 거죠. 택을 무조건 확인해 주세요. 쿨플렉스 원단이라고 해서 흡활속건, 땀이 나더라도 빠르게 마를 수가 있고 세탁을 하시더라도 금방 건조가 되는, 자, 이런 기능성으로 쭉 이어집니다. 그리고 화이트 컬러 산뜻한 느낌 제가 입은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레이 스트라이프로 들어가서 저는 정장 팬츠도 얘 잘 입었고요. 민트 컬러와 그리고 마지막 코랄 컬러 같은 경우는 수영복 입기가 조금 민망하다 싶으실 때 그냥 이거 입고 물놀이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 아, 딱이다. 예.
계곡 가실 때도 좋습니다. 자, 저는 그냥 간단하게 여성의 핏만 좀 보여드리고 결제할 시간 열어드릴게요. 여기서 화이트를 컬러로 입었는데 일단 여름옷 같은 걸 선택하실 때는 BP점 위로의 컬러 배색을 보셔야지 되세요. 그래서 얼굴이 화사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뭐 오렌지 빛깔이라든지 옐로우 빛깔이라든지 이게 같이 들어가죠. 그래서 화장을 굳이 진하게 하지 않으셔도 좀 얼굴이 선명하고 밝아 보일 수가 있다는 거고요. 역시나 카라가 있습니다. 카라가 있습니다. 근데 힘이 없이 주저앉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탄탄함이 있어서 여러분 뭐 이렇게 딱 하고 다니시면 좀 시크한 느낌도 괜찮으실 거고요. 여기 뒤쪽에는 다시 한번 더 이런 로고의 디테일까지 또 한 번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라인감이 들러붙지 않아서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. 흡한 속건의 기능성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여유감까지 다 있다 보니까 어떤 활동을 하더라도 이 옷이 너무너무 편안한 거죠. 길이감까지도 쭉 내려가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어떤 애들이 이렇게 온 애들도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로 충분하게 다 가려드리죠.
음. 네.
그러니까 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쵸.
뭐 스커트를 입으셔도 좋으시고 뭐 팬츠를 입으셔도 좋으시고 넣어서 입으셔도 좋으시고. 자, 이렇게 6벌 드립니다.